자, 오늘은 7월 4일 스펙업 효율표 전투력도 나왔으니까 어차피 사실 뭐 스펙업 효율표랑 전투력이 거의 비슷하게 가가지고. 자, 일단 악세부터 한 개씩 좀 봅시다. 5주 사이에 악세가 어떻게 됐냐. 중하는 가격이 그대로인데 상단일이 157%가 올랐다. 257% 됐어요. 그냥 뭐 주식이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중중도 111%가 올랐다. 그리고 상하는 58%가 올랐고, 상중은 그대로고요. 상상은 37%가 올랐다. 악세 가격이 상당히 올랐다. 특히 상단일과 상하 라인이 엄청 올랐다. 근데 이게 정상화 된 겁니다. 원래 상단일이랑 중중 상하가 원래도 이 정도 가격했는데 이게 5월달에 한번 그냥 팍 폭락을 했다가 그러다가 이제 정상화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상단일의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면서 상단일 살 거면 중중 사는 게 좋습니다. 지금 상단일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지금 중하 업그레이드 기준으로 보시면은 오히려 중하에서 상, 그러니까 이 약간 업그레이드식으로 하면은 효율이 정말 안 좋아요. 상단일 사지 마세요. 차라리 중중 사시는 게 나아요. 자, 악세의 경우 그리고 연마 고정 비용 1200골드. 그러니까 악세가 특히 이 상중이 가격 방어를 왜 이렇게 잘하냐. 상중 상상 얘네들이 연마 고정 비용이 1200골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리 스마게가 품질 뭐 80, 90 악세 그냥 500만 개를 풀고 악세 파편 5천만 개를 풀어도 상중 가격은 웬만하면은 방어가 됩니다. 왜? 골드가 나가니까. 골드가 1200골드가. 그래가지고 지금 상중 악세가 가격 방어가 정말 잘 된다. 자, 그리고 연마 이거 자주들 물어보시지만 원래도 5월달 악세 최저점일 때도 연마가 이득이었는데 지금은 심지어 상단일 중중 상하 뒤지게 많이 비싸지고 상상도 비싸지면서 악세 1연마 여전히 이득입니다. 그리고 이제 꽤나 지금 이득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 파편이 악세 파편이 좀 남는다면은 원래는 이제 흰민지가 한 1000 정도 빠지는 것만 연마하는 게 좋았는데 이제는 진짜 흰민지 박살난 거 아니면은 뭐 반지면 뭐 한 1200, 300 넘고 귀걸이면 뭐 한 1800 넘고 목걸이면 14,000 정도 넘으면은 그냥 연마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전히 이득이다. 1연마. 아, 중단일은 똥이니까 1연마 중단일 나오면 그냥 버리시거나 2연마까지만 간보세요. 자, 유각. 이게 이제 4월에서 이제 5월 되면서 유각이 좀 떨어졌었다. 이때 이제 한창 땅울림 시절. 근데 이제 다시 또 어떻게 됐다. 지금 7월 되면서 다시 4월 가격이랑 거의 비슷해졌다. 4월 가격보단 조금 싸긴 하지만 많이 복구가 됐다. 그래서 유각 같은 경우가 많이 뭐 보석, 악세 이런 거 휘청이는 와중에 유각도 약간 휘청이긴 했지만 얘가 그나마 가격 안정성이 제일 좋다. 전재학 디렉터님께서 유각 한 번에 풀지 않겠다고 같이 보조 선언을 했기 때문에 물론 뭐 계속 풀긴 하겠지만 한 번에 풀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유각은 상당히 든든하다. 뭐 이러고 이제 뭐 또 이카맨 나오면 또 살짝 휘청일 수 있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을 듯. 풀리는 물량도 워낙 적어서. 자, 그 다음 이제 보석인데, 아이고, 진짜 보석은 진짜 어지럽네. 그냥 그래프만 봐도 보여 이게. <laughs> 1월 이후로 이제 꾸준히 우하락하던 보석. 근데 여때 이번에 올랐다. 이때가 언제다? 이때가 이제 발키리 출시와 모체릭 이 기간에 지금 20만까지 쳐박았다가 쑥 하고 28만까지 피크를 찍었다. 근데 이제 또 뭐다? 다시 쑥 내려왔다. 쑥 내려왔다가 지금은 또 어떻게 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막 22만, 23만에서. 예. 자, 왜 이랬냐? 자, 2번 모체릭 보석. 일단은 2번 모체릭 보석이 좀 짭니다. 짜요. 24년 겨울이랑 똑같거든? 근데 이게 보석 가격이 똑같아도 점점 좋게 주잖아, 스마게가. 그래서 보석 가격이 똑같아도 이게 원래 더 줄 수도 있었는데, 근데 심지어 여러분들 24년 겨울에 보석 현금가를 생각하면은 겨울에면 뭐 현금가가 얼마야 이때 뭐 40만 골드로만 잡아도 이때 뭐 100대 70, 60 했으니까 그것만 해도 보석 가격이 거의 지금 한 7, 80%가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 뭐 8렙을 줘도 이상하지 않았죠. 근데 이번에 그렇게 보석을 많이 제공을 해주지 않으면서 사람들이 이제 모체릭을 해도 보석이 좀 부족해서 좀 더 사게 됐죠. 그리고 이제 복귀 유저, 신규 유저들이 이제 보석 수요가 새로 생기고, 뭐 그거 외에도 3T 카던 큐브 너프로 정상화. 그래가지고 지금 보석이 살짝 좀 올랐다. 근데 이제 결국 문제가 뭐다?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보석 가격이 오를지는 의문이다. 왜? 생산은 계속되지만 소비가 전혀 안 된다. 그러니까 보석은 언제나 똑같은 문제야. 소비처가 전혀 존재하지 않으면서 거래도 계속 가능해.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냥 시장에 계속 쌓이기만 한다고. 계속 아크라시아에 쌓이기만 한다고. 그러면 이제 고레벨들이 9레벨, 10레벨을 소비해줘야 되는데 10레벨 보석이 효율이 너무 안 좋잖아요. 효율이 실겁작이 엄청 효율이 안 좋거든요. 그리고 9레벨도 정말 높게 스펙을 찍은 게 아닌 이상 효율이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좀 의문이다. 의문인데 근데 뭐 필요하면 사세요. 필요하면 사는 거지. 자, 그리고 전투력. 일단 오늘은 뭐 실제 스펙업 효율 기준인데, 전투력 실제 스펙업 상승량과 상당히 유사하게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투력 2000이랑 4000이 있으면은 대충 한 허수아비 쳐보면 대충 2배 딱 나와요. 거의 딱 2배. 점수 스케일링이 로펙 진로와 거의 동일하고 스펙 상승량에 맞춘 고변산 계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투력이 꽤 믿을만한 지표다. 근데 이제 로펙이랑 조금 차이가 난다. 대부분 로펙이랑 비슷하거든. 근데 로펙이랑 차이가 나. 왜? 일단 첫 번째 보석. 그러니까 전투력은 제가 계산해보니까 이게 딜 지분이 20% 기준이야. 그러니까 보석이 다 그냥 n분의 1이야. 그러니까 11개의 보석이 올라가는 상승량이 똑같아. 그리고 이제 딜 지분이 몇 퍼로 잡혀있다? 20%로 잡혀있다. 근데 로펙은 거파가 딜 지분이 잡혀있어. 자결은 n분의 1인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변신캐시면은 실제 전투력이 좀 낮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뭐 변신캐라 10겁 끼고 있으면 로펙이 훨씬 높게 나와요. 전투력이 다르게 나오죠. 그러니까 로펙이 이제 직업 따라 이제 보석 점수가 다르기 때문에 결국 뭐 올 10겁작 가면 똑같긴 한데 중간 단계 기준으로는. 두 번째가 각인인데 전투력, 각인 딜 증가량에 따라 전투력 상승이 모두 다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질증을 끼면 19%, 돌대를 끼면 19.2%, 근데 이제 저받 끼면 17%, 마요증 끼면 16% 이렇게 오른다고. 근데 이제 로펙은 진짜 F4 이런 것만 아니면은 다 그냥 17% 통으로 친다. 그래가지고 전투력은 이제 보석은 예의 점수를 치고 각인은 실효율로 가요. 좀 웃기긴 하죠. 모는 예의인데 모는 실효율이야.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좀 얘기가 많은데, 근데 이제 반대로 또 이제 로펙은 또 반대야. 로펙은 보석은 실효율인데 각인은 예의야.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여기서 이제 좀 바뀌어요. 근데 그거 빼면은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투력이 막 그렇게 나쁘진 않기 때문에 뭐 일단 어차피 지금 현재 실제 인게임은 로펙보다 전투력을 훨씬 많이 보긴 합니다. 이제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물론 카제로스 때는 전투력 AS가 없다면 로펙을 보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근데 뭐 AS 좀 하겠죠? 자, 그다 해가지고 정리를 해봤다. 자, 일단은 원래 제가 이제 운파를 그냥 스펙업 효율표 때 그냥 운파를 가격을 넣었거든요. 이게 사실 별 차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운파가 가격이 지금 거의 한 3배 가까이 비싸졌죠. 최근에 운파가 지금 개떡상을 하면서 가격이. 그래서 이번 스펙업 효율표는 그냥 운파 귀속으로 했습니다. 애초에 여러분들 대부분 귀속 운파로 누르잖아요. 귀속 운파로 누르는 사람이 애초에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운파를 귀속으로 넣었다. 근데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근데 여기서 만약 운파를 구매하면 어떻게 되냐? 자, 방어구 비용이 2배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방어구 상자가 43.9지, 이게 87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예요. 슉. 그리고 이것도 이제 방어구 20, 21은 요로 가는 거야. 요로 2배가 되는 겁니다. 2배가. 그리고 무기는 70에서 한 80% 올라가. 그래서 이게 뭐 25강은 좀 다르긴 한데, 그래서 무기도 이게 한 70% 하면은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고려를 하세요. 운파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운파 귀속으로 누르세요. 예, 운파 진짜 지금 사는 거 범죄입니다. 자, 악세 상상하 중중 가격이 대폭 상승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중하 기준으로 업그레이드 기준인데, 자, 악세 이제 중하를 이제 상하로 업그레이드. 오히려 그러니까 중하에서 상하로 가는 게 중하에서 상으로 가는 것보다 효율이 좋습니다. 지금 오히려 안 좋죠. 이게 지금 악세가 상단일이 효율이 별로 안 좋아요. 차라리 상단일 살 거면 상하나 중중 아니면 그냥 상중 사는 게 낫습니다. 자, 상중 악세 꾸준히 가격 유지. 상중이 진짜 이게 상중 거의 뭐 9달째 가격 유지 중. 그냥 이 새끼는 <laughs> 가치 유지의 신. 진짜 상중이 그냥 가치 보존의 신이야. 그냥 이 50만 55만 그냥 여기서 그냥 가격이 안 변해. 그냥 여러분들 무슨 뭐 중단일 샀다가 뭐 상하 샀다가 막 상단일 샀다가 막 옌병을 할 때 상중 한번 사면 뭐다 그냥 든든하게 그냥 계속 쓸 수 있다. 그래서 상에서 상중으로 올라가는 게 효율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상중 딱 한 번 사면 뭐야, 페온 그냥 안 쓰고 악세 신경 쓸 필요 없다고. 그때부터 이 연병하면서 계속 그냥 단계식으로 악세 올리면은 페온 가격이 지금 거의 15만 골드거든? 5개 다 사면은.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상중 처음에 한번 박아두는 게 차라리 웬만하면 낫습니다. 예, 가치 보존의 신이기 때문에 상중은. 자, 보석 가격. 보석은 비싸졌다. 5월보다는 좀 비싸졌어요 지금. 좀 오르면서 슬쩍 좀 올랐죠, 최저점에 비해서. 하지만 여전히 8레벨 이 예의용 8레벨도 효율이 나오고요. 그리고 9레벨 효율도 여전히 나쁘지 않다. 9레벨 효율도 자결도 효율 괜찮고. 근데 이제 전투력으로 들어가면은 좀 생각을 해야 될 게, 전투력은 딜 지분을 20% 기준으로 측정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투력 기준으로는 이 9레벨 보석의 효율이 여기에요. 61. 그래가지고 전투력 생각하면은 보석을 조금 더 우선순위를 내리는 것도 방법이다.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 61 정도면은 나쁘지 않거든. 그러니까 상중악세급 효율은 나오거든요. 8만 골드짜리 유각 효율까지도 나오고 무기 23강보다도 좋고. 그래서 전투력 기준으로도 9레벨 보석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 근데 10레벨은 에바다. 10레벨은 진짜 안 좋아요, 전투력 기준으로. 원래도 안 좋은데 그래도 이제 만약 변신캐 같은 애들은 지금 보시면은 괜찮잖아. 근데 이제 전투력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효율이 팍 안 좋아지죠. 딜지분 60%에서 20%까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좀 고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유물 각인서 10만 골 이하 유각 효율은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제가 나쁘지 않다 보는 게 한 60 정도 선에서까지는 효율이 나와. 60 넘어가면 좀 효율이 너무 안 좋고. 그래서 그 이상은 좀 효율이 안 좋다. 자, 그래가지고 약간 국룰. 여기까지는 투자할 만하다. 여기까지는 효율이 좋다. 일단은 강화는 방어구 19에 상제 40. 딱 요까지. 딱 요까지. 방어구 20부터 효율이 너무 안 좋아. 내가 60 기준이라고 했잖아. 1% 비용 60만 골드대까지. 여기까지가 딱 마지노선이거든. 그 다음에 이제 보석은 올 8레벨에 주력 9겁자. 전투력으로 봐도 9렙이 딱 61이니까 9렙까지는 오케이. 10렙은 해봐. 그리고 이제 악세는 뭐다? 상중 64.5짜리. 상중은 할만하다. 가치 보존도 잘 되고. 그리고 팔찌는 뭐다? 팔찌는 좀 편차가 있는데 한 12에서 13%. 한 12% 팔찌까지는 충분히 뽑을만 하거든요. 그래서 한 12에서 13% 정도 재변환권 적극적으로 쓰면서 딱 이 정도 뽑아주시고, 그리고 유각은 이제 캐릭마다 달라. 10만 골드 이하, 20장에서 한 60장 이 정도만 딱 읽으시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얼마가 나오냐, 로펙 기준으로. 제가 좀 시청자분들 검색을 해보니까 딱 이 정도 스펙업 하잖아요. 그리고 96돌 정도 쓰잖아. 그러면은 한 2300에서 한 2400점 정도 나옵니다. 2300에서 2400점 기준 정도 나와요. 로펙 기준으로. 자, 그래가지고 이 정도 찍으면은 제 생각에는 사막 카드는 충분합니다. 충분할 수밖에 없죠. 이 정도만 하면은 사막 카드 충분히 됩니다. 1720. 근데 종막 카드는 약간 애매할 수도 있어. 종막 카드는 좀 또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걸로는 약간 애매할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기서 좀 방어구 강화 살짝 눌러주고, 애초에 레벨이 안 되죠 이걸로는. 여기서 이제 좀 보석 좀 살짝 9레벨에 힘주고 하면은 한 2500, 2600 나오면 뭐 그 정도면 뭐 충분하겠죠. 뭐 생각보다 만만하게 나오면은 뭐 이것만 한 상태에서 방어구 강화 깔짝깔짝 누르는 것만으로도 뭐 할만하겠고, 일단은 뭐 이 정도가 일단 지금 국룰 스펙업이 아닌가 싶네요. 이 정도가 딱 국룰 스펙업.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전투력 올리시는 것도 똑같이 하셔도 됩니다. 거의 차이 없어요. 거의 똑같아요. 근데 뭐다? 보석만 좀 신경 써라. 10겁작 전투력 진짜 안 오른다. 전투력은 딱 요 정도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